사랑을 담아서 구독. 반가워요. 라파리님 반가워요. 이쁘죠? 봄이라서 분홍분홍한 옷을 입어봤어요. 노래 들을까요? <laughs> 사랑의 배터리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 <laughs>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 살아. 당신은 나의 배터리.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. 몸짱이 아니라도 좋아요. <laughs> 나만을 위해 줄 당신이 바로 내게 짱이랍니다. 빰빠밤. 진짜 나한테 노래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 두 명, 두 분류가 나뉘는데 그 중에 한 명은 꼽주는 거, 한 명은 정말 내가 그 사람보다 노래를 잘해서 정말 잘해 보이는 것처럼 들리는 사람. <laughs> 그런 사람은 내가 채팅창에서 얘기를 들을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파요. 나보다 못하는 사람이 세상에 있다는 게 저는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. 정말 정말. 잘 먹겠습니다.
노루짠 노래하는 거 재밌는데.
<laughs> 아, 재밌다고? 재밌다고? 네.
다 좋은데 노래는 노래방 가서 매일 연습했으면.
그러면은 맨날 노래방 가가지고 연습하면은 목 아파가지고 방송 자주 못할 텐데? 그럴 텐데? 아니, 근데 허구한 날 만약에 나 혼자 가서 노래 부르면은 옆에서 피드백 해주는 사람도 없는데 차라리 그냥 방송에서 부르고 님들이 피드백 해주는 게 낫지 않아요? 내일은 근데 반방송을 해야 할 것 같은데 내가. 모르겠다. 고민이 있다. 나는 고민이 있다. 해르시 형 노래만 안 불러도 유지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럼 님들 귀도 살리고 내 목도 살리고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. 해르시도 해보실? 짜이님!
있냐고요? 목소리를 살짝 이렇게 내리시잖아요. 그럼 이걸 약간 아래로 끄시는 거예요.
이렇게요?
마마님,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
마마님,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이게 아닌 것 같은데?
듣게 된다.
이게 아닌 것 같은데? 아니, 목소리를 밑으로 끌으라는데? 마마님. 아니, 이게 아니, 목소리를 어떻게 밑으로 끌죠, 저렇게? 그렇게, 그렇게 하는 게, 아씨.